안녕하세요, 노루점핑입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 일이죠. 오늘의 챌린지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오늘도 큐레이션 된 데일리 챌린지네요. 네, 이 사람 뭐 지오파시라는 브라질 사람인 것 같은데 어, 자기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다섯 개 장소를 네, 선택을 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장소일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나라 뭔가 자, 차 보면 흰색에다가 반구는 남반구를 가리키고 있고요. 자, 이게 진짜 남반구일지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만약 맞다면은 뭐 음, 남아공인가요? 이거 좌측 통행하는 것 같은데 일단 좌측 통행한 남반구 나라에 이런 분이면 남아공이고 보통 이런 도로는 요 이런 쪽 좀 생각이 나거든요. 네, 일단은 자, 어 죄송합니다. 어 일단은 바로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컴플리트 스탑이라고 돼 있고, 네, 좌측 통행에다가 긴 번호판. 그럼 뭐 여기가 맞겠죠? 뭐 네, 굳이 그렇게 많이 고민해볼 필요 없이 뭄봄벨라 이런 데를 한번 가보면, 아, 에스와틴이었군요. 왠지. 자, 음, 다음 나라. 어, 일단은 그러니까 페루는 맞는데 페루 중에서 어디냐가 문제죠. 저는 일단은 약간 도로 퀄리티, 그다음에 각도 이런 걸로 봐서 이, 이쪽으로 달리고 있고 한데, 음, 자, 무슨 이야기를 들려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이키토스 근처 길이거나 저거 한번 봐야겠죠. 페루는 맞고, 어, 참 좋다 말하는데, 자, 푸엔타 뭐라고 돼 있죠? 네, 뭔지 모르겠고 북카페인데 이런데 북카페가 있네요. 음, 이런 데라고 표현해서 죄송합니다. 네, 페루 사람들이 들으면은 기분이 나쁘겠네요. 자, 얼른 이제 뭔가 증거를 찾아서 떠나도록 하면 되겠는데, 그러니까 이키토스 타라포토 내지는 그 남쪽에 그 푸에르토 막 막도날드? 아, 푸에르토 말도날도? 네, 맥도날드가 아니라 말도날도 그쪽 가까운, 그러니까 말하자면 안데스 산맥보다 동쪽인 그런 지역 느낌인 것 같은데, 네, 오늘 curation을 했다고 한 이 사람은 뭐 자기 이야기를 어떻게 들려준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네, 뭔가 느낌이 안 오는 중이고요.
음, 일단 상당히 뭐 모든 것이 페루를 가리키고 있는데 삼십 씨면은 뭐 정말 도움이 안 되죠. 삼십 씨가 얼마나 긴 도로입니까, 그쵸? 여기로 돼 있는데, 그쵸? 푸에르토 말도날도 뭐 이런 쪽은 맞네요. 그러니까 남쪽으로 약간 산이 있으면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가고 있었는데 뭔가 이런 쪽 느낌? 음, 다시 한번 뭔가 이런데 느낌이 조금 오긴 하는데 북카페를 좀 찾을까요? 아까 북카페 있었는데 아니라면 뭐 이런, 이런 곳? 음, 일단 뭐 이런 쪽으로 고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른 데는 막 특별하게 그렇게 매칭되는 길이, 네, 뭐 이런데? 뭐 다 될 것 같으니까. 네, 그랬고 다음 아사히 팔십육이라고 돼 있네요. 자, 팔, 일, 어, 잠깐만요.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오가 여기였나요? 육, 바이야? 네, 요, 아, 전혀 까먹었네요. 좋은 정보인데 파라나마? 아, 파르나라마. 나는 파르나라마를 사랑한다. 인데 피아우이 한번 찾아볼게요. 피아우이에서 파르나라마 아니라면은 뭐 마라냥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자, 일단 여긴 안 보이고요. 피아우이? 피아우이 없으면 바이아 쪽 찾겠습니다. 파르나 이바라고 돼 있는데 I love 파르나 라마는 아니네요. 음, 자, 그렇다면 바이아.
참 바이아가 육, 팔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그럼 파르나 이바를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동쪽으로 뭐야, 파르나 파라 이바라고 돼 있네요. 아, 잠깐만, 파라이바면은 여기인데? 에? 왜 여기지? 자, 카르나 이바는 있는데 음, 파르나라마가 안 보이네요. 에? 파라이바라면서요. 야임마. <laughs> 야임마. 파라이바라면서. 자, 다음. 안, 아까는 그냥 안 보는 게 나았네요. 저 증거를. 음, 다음. 어, 일단은 제가 주민한 요 위치가 맞는 것 같고, 네, 멕시코인데 약간 북쪽의 느낌이죠. 뭐 신셀레호나 그렇죠. 남쪽으로 저렇게 뭔가 물가가 있고 그렇다면 이런 호수들도 생각이 좀 나네요. 음, 이런 쪽? 네, 신셀레호 근처 아니면은 네, 그냥 뭐 이런 데로 한번 찍어볼게요. 네, 비슷했고 마지막, 오, 여기는 이렇게 분위기가 확 달라졌네요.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튀니지 중에서 사실상 자, 남쪽 남서로 저렇게 나 있는 물가 제르바 섬 좀 생각이 나는데 음, 이런 쪽 방향으로 달리고 있고 이쪽으로 봤을 때 물가가 있다라고 하면은 음, 살짝 까다로운 각이긴 한데 사실상 생각나는 게 제르바 섬에 있는 요런 도로밖에 없는 것 같네요. 발라드 앤 메흐라고 돼 있는데 발라드 앙메흐죠. 음, 일단 제가 주민을 한 요 제르바 섬 정도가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요.
자, 이렇게 꺾어지고 뭔가 많이 되게 크게 하나 있네요. 이게 호수일지 아닐지. 근데 반대쪽에 육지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뭐 제르바섬? 제르바섬이 엄청 깡말라 있잖아요. 제가 기억하는 제르바섬은 이것보다는 깡말랐던 것 같긴 한데 뭐 해안가니까 그래도 말이 될 수야 있죠. 네, 그렇기에 한 뭐 이쯤에서 시작해서 지금 아래로 쭉 내려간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확 왼쪽으로 꺾어지는 그런 도로인데 이게 어디가 말이 될까요? 뭔가 당황스럽게도 여기는 없고 진짜 이런 데인가요 지금? 여기가 아니라면은 아래쪽? 네, 여기라기에는 좀 말이 안 되고요. 위에도 아닌 것 같고. 음, 뭔가 안, 앙베흐 이거를, 이거를 포르타스 젤라바 이걸 왜 지금 봤죠? 음, 근데 제르바가 젤라바인가요? 음, 젤라바 일단 여기다 둘게요. 네, 아, 저 아래쪽이었구나. 자, 오늘 이만 이천백사십삼 점이고요. 네, 좋은 점수 맞았죠? <laughs> 이거, 이게 좀 너무 트롤이었는데 제가 찾던 딱 거기 위치였는데 왜 파라이바가 있죠? 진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이거 낚시도 아니고 이건 뭐 왜 파라이바가 있었을까요? 음, 파라이바 주는 여기잖아요. 네, 아무튼 뭐 번호가 아니니까 그럴 수 있죠. 네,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